자, 이월 칠일 고품격 코인방송 꿀잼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뭐 좀 심심하네. 그냥 오늘 좀 약간 저기 또속이들이 자주 올라오던데, 리, 리또속이, 질리카, 이클 뭐 이 단계 오르네 오늘은. 그럼 에이다가 안 오르나? 어, 에이다도 좀 오르네. 음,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던 약간 메인 메뉴들이 또 오늘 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오름차순 내림차순 해서 이런 거 딱 보면서 그림 보면서 덜 올라왔다고 한 거 싶은 거 사면 되거든요, 내가 볼 적엔. 그런데 이게 지금 느낌이, 아, 내가 볼 적에는 지금 어떻게 되냐. 저 어제 엊그제 산 거 다 정리했어요. 정리하고 또 오늘 아침 새로 들어가서 오- 오늘 밤새고 딱 들어와서 처 자기 전에 약간 저기 요 정도로 매매하고 돈을 좀 출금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어? 신용을 주식에서 신용을 하도 끌어다 써갖고 내가 실, 실수해갖고 반대 매매 당, 당할까봐 장 시작 전에 빨리 급하게 채워 넣는 거예요. 이거 봐봐. 지금 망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래갖고 반대 매매 당할까 여기 또 집어넣었다가 장 끝나면 또 빼서 또 했다가 또 집어넣었다가 계속 무한반복하고 있어 지금. 예? 그래갖고 뭐 지금 제가 볼 적에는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비트코인이나 아, 주식은 제가 볼 적에는 이게 주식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실 게 이거 완전 찐 반등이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완전히 막 이제 상승 추세로 이렇게 막 돌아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과대 낙폭에 대한 일시적 상승? 그리고 요 뭐 더 내려갈 것 같진 않은데 요 정도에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느낌이. 막 찐반이라서 막 이렇게 지금 달겨들 게 아니라 지금 아유, 지금 내가 볼 적엔 주식도 지금 좀 힘든 상황이다. 음? 뭐를 살려고 해도 쉽게 매수 버튼이 안 가요. 근데 코인은 쉽게 쉽게 사지니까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박아도 그냥 조금씩 먹으니까 저는 일단은 오늘 매매는 여기서 좀 정리할게요 이제. 해갖고 항상 저기 지켜야지. 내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해야지. 이게, 이게 깨지면 안 돼. 더 이상은. 체인링크. 체인링크 오늘 저녁에 좀 갈라나? 좀 봐볼까? 오늘 중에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적엔. 아, 그냥 원칙대로 한 오 퍼센트 이상 되면 다 정리해야지. 자꾸 그 원칙이 깨졌다가는 나도 모르게 하락장 때도 그냥 버티게 되니까 지금 뭐, 에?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해야겠어요. 저는 이제 내 나름대로의 원칙을 세워서. 아, 근데 조금만 더 먹고 싶다 이거. 엘프 이딴 거 아까 급등했을 때 정리했어야 되는데 그냥 백만 원어치라서 산 거. 솔라나 이런 거 한번 정리해놔야겠다.
얼마 안 되지만 이렇게 천천히 그냥 저는 정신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정도로, 어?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일 퍼센트라도, 일 퍼센트의 수익이라도 감사해서 챙기고, 다시 만약에 조금 내려온다면은, 어? 다시 잡아보고 그런 식으로, 예? 보는 앞에서 그냥 정리합니다. 제, 제 의지를 이제 드러나기 위해서 이제, 예? 돈도 이 정도면 정리 좀 하고, 어? 아, 근데 돈도 이거 좀 갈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지금 전 다, 지금 당장은 그렇게 좋게 보진 않기 때문에 그냥 저는 계속 이렇게 매매, 매매 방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갖고, 어, 스택스 좀 갈 줄 알고 사는데 왜 안 가냐 이런 거예요. 어? 스택스는 좀, 좀 냅둬 보고 하나하나씩 정리하는 거지. 또 정리했다가 또 다시 사면 되잖아. 떨어졌다가. 예? 계속 이렇게 지금 하루에 한두 번씩만 해도, 이렇게 한두 번씩만 이제 사놓고 팔아놓고 해도 웬만큼 수익이 되긴 되거든요. 그래갖고 나쁘지가 않아. 요 정도면 뭐 됐지 뭐. 오전 매매해서 뭐 아까 한 오륙십만 원 챙겼으면 된 거죠 뭐. 예? 항상 원칙을 지켜야 돼 이제. 항상 과하게 하면 안 돼 뭐든지. 자, 정리해서, 정리해갖고 이제 요거 한 몇만 원 더 챙기고 이제 그만해야지 뭐. 뭐 손가락 까딱까딱 해갖고 뭐 하루에 뭐 저기 자고 일어나서 뭐 오십만 원씩 벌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그래도 지금 그렇게 나빠. 지금, 아, 지금 외국인 포지션도 돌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주식도 봐도 장도 안 좋고 그래서 오늘 저기 저녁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저는 당장은 이제 단기 매매에 집중하려고, 어? 그래도 좀 정산을 해볼까 한번. 얼마였나? 입, 입출금 내역 해갖고 제가 이날 일월 이십구일 날 입금했거든요. 빵원 있다가 여기 그 전까지 그 전까지 다 출금해서 일월 이십구일 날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했는데 이, 이때도 반, 반대 매매 당할까봐 얼른 예수금 채워놓고 다시 그렇게 했지. 그러면 이거 출금 내역 얼마야 이게 일월 이십구일 날 해갖고 그래도 정산은 한번 해봐야죠. 얼마 벌었나? 에? 총 입금 칠칠팔사공 음, 총 입금이 일억, 일억 천구백, 그리고 총 출금이 일억. 그럼 천구백사십, 천구백사십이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천구백만 원이 있다. 그럼 천만 원 벌었네. 해갖고 이월달 시작하면서 일월 이십구일 입금해갖고 이월달 한 일주일 되는 기간에 이 정도는 챙겨갔거든요. 그 전에 손절한 거에 비하면 아주 미미하지만 요렇게 천천히 이제 매매를 해, 한번 다시 마음을 잡고 시작을 해볼까 해요. 이제 이제 저 좀 이제는 아우 더 이상 이제 스트레스에서 이제 벗어나고 싶어갖고 이제 주는 이제 주식으로 하되 지금 제가 저 이것도 그 욕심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 박아버렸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 안 되겠다. 에? 그래서 좀 제대로 이제 공부 좀 하고 있어요 이제. 그래갖고 주식장도 오늘 뭐 좋진 않아요. 오늘 저 개인만 주구장창 또 사고 있고 또 반대인데 외국인들도 팔고 있고 기관도 다 팔고 있고 이거 어? 대체 언제 좋아지냐 주식은. 아, 주식도 이거 지금 주식도 항상 제가 지금 언급한 종목들도 무조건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저는 이제 무조건 그렇게 잡고 갈 거예요. 상황 봐서 그때그때 틀리겠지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은 어느 정도 정리하고 다시 다른 거 잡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예전에 저기, 음? 삼삼사 전법은, 아 근데 삼삼사도 불안해. 에? 삼삼사도 불안하다. 그러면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이, 이 하고 삼 더하면 육, 삼. 아 이건 너무 너무 쫄보전법 같은데 이거는 이, 삼, 삼. 그럼 나머지 뭐냐 이냐? 이것도 약간 마지막에 두, 두 장을 투입한다는 게 좀 별론 것 같고 여기까지 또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좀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나만의 그 매매 패턴을. 삼삼사는 이거 코인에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코인은 그냥 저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면 그냥 바로바로 팔고 있어요. 그날 그날 분위기 봐갖고. 저는 뭐 지금 뭐 다, 당장은 이 추세가 상승 추세로 이렇게 코인이든 주식이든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고 생각하기에는 아직 좀 이른 것 같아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예? 이 정도로 그냥 만족하고, 그래도 뭐 아까 얘기했듯이 뭐, 어? 아까 천구백, 천구백사십이만 원 이거 빼면 얼마야? 어? 이구사이칠. 뭐 딱 천만 원 벌었네 그냥 해갖고. 어? 딱 앞에 천만 원 딱 벌었죠? 이월 초 시작하면서 요런 식으로 계속 매매를 해 나갈 거예요. 이제 주식이랑 코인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또 근데 엘지 이거 엔솔이 이거 주식도 보면은 돈 다 빨아들이는 것 같아. 기관 돈을. 예? 이거 살라고 지금 다 팔아먹는 것 같아. 나머지 주식들을 진짜. 아 민폐 주식이다 민폐 주식. 예.
엘지 엔솔을 샀어야 되나? 그냥 연기금 들어가면은 그냥 바로 사야 되나? 첫날 연기금 엄청 사갖고 쳐 물리더니 결론은 쳐 올리네. 예? 첫날에 이거 연기금이 엄청 샀거든요, 이날. 제가 볼 적에 연기금 평단이 한 오십만 원 정도, 사, 오십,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 돼 보였는데 결론은 올리네. 예? 연기금이 엄청 샀는데 이거. 지금 주식도 지금 방망이를 짧게 잡고 진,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갖고 저도 지금 그날그날 수익 실현하고 있어요. 해갖고 주식도 오늘 그냥 저기 백이십만 원 그냥 수익 난 거 있으면 팔고, 카카오 게임즈 그냥 팔았거든요. 있던 거. 좀 장기적으로 들고 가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그냥 팔고 그냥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지금 매매를 단기 매매를 해야 될 시점인 것 같아 갖고 일단은 단기 매매를 해야 될 시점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쭉 가야 될 것 같아. 원칙적으로. 이 원칙이 깨지는 순간 손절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어느 정도 지금 수익이 나도 실현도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갖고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 지금 제 원칙대로 한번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오늘 뭐 이월 칠일 뭐 저기, 아, 나 오늘 좀 주식장 좋게 시작할 줄 알았더니 이게 좀 이렇게 돼갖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아, 완전 찐반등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아무튼 뭐 저기 지금 그리고 사회적으로 지금 또 우려되는 게 그 백신 이 차 접종률이, 예? 구십사 퍼센트가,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이제 확진자가 이제 주구장창 나오는 지금 판국인데, 이렇게 되면은 제가 볼 적에는 앞으로는 집단 면역 체계로, 어? 갈 수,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집단 면역이 뭐냐, 그냥 다 걸리는 거예요. 거리두기 다 해제하고 뭐 그래갖고 다 걸리게 만들어갖고 그럼 집단적으로 면역력, 면역 체계가 형성돼서 뭐 이렇게 안 된다 그러는데, 요것도 약, 요건 약간 위험한 게 기저질환이나, 어? 노령층 약간 위험할 수가 있어요. 이런 층으로 가면은. 그래서 이거는 무슨 뭔 앞으로 제가 볼 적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도 해제되고 뭐 되고 뭐 되고 그럴 것 같은데, 그 앞으로, 어? 아무리 그렇더라도 해, 거리두기가 해제되더라도 안 걸리는 게 최고예요. 일단은 재수 없으면 또 이제, 어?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것 같, 같으니까 조금, 음? 마스크도 꼭 쓰고 다니시고, 예? 조금 거리두기가 해제되더라도 알아서 건강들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볼 때 이렇게 갈 것 같아. 이 차 백 접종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넘었는데 확진자 수는 그냥 나날이 급증이요. 예?
나날이 급증이거든요. 지금 나날이 최고점을 찍고 있어. 그냥 백신 접종률이 뭐 지금 백 퍼센트에 임박했는데도 이렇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백신 무용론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음, 뭐라고 해야 되냐. 혹시라도 백신 이거 관련주 갖고 계신 분들은 정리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요, 요 정도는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지금 계속 단기 매매로 저는 지금 그거를 이끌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곰곰이 고민해 보세요. 계속 그냥 들고 가는 거 그런 거보다 그냥 제가 볼 적에는 빨리빨리 정리하고 빨리빨리 사는 게 낫다. 예? 그래갖고 자, 홍제이에스님 마이너스 십 퍼센트 대비한 삼삼사 기법 이해했는데 이거는 코인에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코인 삼삼사 했다가 뒤져요 여기서 진짜. 예? 코인 삼삼사 했다. 그럼 생각을 해봐. 샌드박스를 내가 샀어. 어? 그럼 여기서 내가 이걸 샀어. 여기서 삼삼사 치면 죽는 거지 이제 여기서. 어? 여기서 삼삼사 치면 죽는 거예요 이제. 예? 코인에 적용되는 거 아니고 코인은 빨리빨리 저기 대응하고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응? 여기서 삼삼사 전법을 펼치면 안 되고 이건 주식에 해당되는 거고, 왜냐면 이 삼삼사 전법은, 응? 좋은 주식을 샀을 때만 해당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좋은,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요새 무슨 뭐 갑자기 무슨 뭐 현대산업개발처럼 건물이 무너지고 뭐, 어? 에코프로비엠 요새 뭐 저기 내부자 정보 비리로 막 해갖고 그런 악재가 초대형 악재가 터졌을 때는 이런 삼삼사 아니라 과감히 손절해야 돼요. 그때는. 예? 더 이상 살아 조금 당분간은 힘들 만한 그런 악재가 터졌을 때는 해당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리고 플러스 십 퍼센트면은 만약에 삼을 샀는데 플러스 십 퍼센트다. 과감히 놔주세요 그냥. 예? 다른 종목 또 나와요. 예? 다른 종목 또 나오고 코인도 그렇고 다른 종목 또 사갖고 또 먹, 먹으면 되기 때문에 미련 갖지 마시고. 자, 야누스님 만약에 십이 육팔, 육팔, 육백팔십삼 층에 있는데 삼삼사 했으면 망했죠. 그죠? 그러면 안 되고 코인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저도 저 십이 상당한 거의 일 년 연봉 손절했어요. 야누스님 저도 굉장히 그때 힘들었습니다. 진짜 한 이 개월 동안 죽만 쓰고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아무튼 뭐 그때 저 따라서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저도 뭐 제가 좋은 거 뭐 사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하고, 음? 할 말이 없네. 내가 미안해갖고. 어? 아 이거 왜 더 떨어지냐 이거. 아무튼 죄송합니다. 저 원칙을, 자, 노재님도 자기 자신만의 어, 매매 원칙을 올해도 지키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득길득 다 팔아 처먹었어요. 그냥 어제 좀 떨어진 것 같아갖고.
자, 물린 거 얼, 얼른 탈출하셨고. 음. 자, 토리랑님도 뭐 삼천만 원 정도 손절하셨는데 진짜로 이게 굉장히 우리 개미들이 버티기 힘든 장이에요 지금. 지금도 이게 무슨 뭐 어, 찐반이다 뭐다 그런 사람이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안 보이거든요. 음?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고 지금 그림 자체로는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저는 그래도 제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먹으면 이제 정리하고 상황 봤다가 그냥 그날그날 매매하는 식으로 이렇게. 예? 자, 또 서준은 올림픽 때문에 또 중국 코인이 올라. 오, 아, 올림픽 때문에 중국 코인이 올라. 예. 주시님도 방문 감사하고. 올림픽 때문에 그럼 중국 코인이 올리면, 아, 리플 그거 아까 십 퍼센트 찍었네? 아, 뭐를 매, 뭐를 해볼까? 매매를. 알고랜드 많이 안 올랐는데 알고랜드나 해볼까? 그 내 친구 아가리 이거 지금 아직도 제 친구 아가리는 거의 아, 알고랜드 이 종목을 세계에서 이제 가장 높은 단가에 보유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만 이천 원에. 지금 뭐 만 이천 원짜리가 천이백 원 됐으면 거의 뭐 몇 프로냐? 계산도 안 되네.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냐? 어? 아무튼 저기 지금 이렇게 또 전 팔았다가도 또 이제 저녁 때 되면 또 사거든요? 샀다 팔았다 하니까 계속 그런 식으로 매매하고 있고, 그 입출금 내역 봐도 조금 뭐 어느 정도 먹고는 있으니까 지금 일단은 당장은 단기 매매로 한번 승부를 해보겠다. 그래갖고 지금 코로나도 많이 있고 지금 주식장도 뭐 그렇게 좋지는 않게 끝났는데 한번 더 주식장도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이제. 그죠? 오늘 저녁장 어떻게 될라나? 어? 외국 오늘 좀 약간 좀 또 환율이 오르더라고. 환율이 또 오르고. 어? 아, 이게 계속 좋지가 않냐 이게. 예? 이 달러가 오르면은 좀 주식장이 안 좋아져요. 어? 저 주식장이 안 좋아지고 코인도 약간 영향을 주는 것 같아. 저기. 예? 금값은 또 올랐고, 금값은 또 올랐고, 휘발, 아, 유가는 거의 백 달러 찍었네 이제. 어? 야, 이거 큰일인데 이거 계속. 지금 주변 환경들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니까 그냥 제가 볼 적에는 단기 매매로 방망이 짧게 짧게 치고 빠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 느낌인데 앞으로도 그럴 거고.
이제 예? 우리 진지하게 이거 코인이나 주식에 대해서 공부 좀 하고 접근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그동안 우리가 뭐 누구 말 듣고 사고 뭐 유튜브 누구 거 보고 사고 뭐 하고 사고 누구 얘기 듣고 사고 그런 게 아니라 느낌대로 사고 그런 게 아니라 좀 진지하게 좀 여기에 대해서 매매 원칙을 한번 세워갖고 조금 조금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한두 번 할 게 아니라 이거를 거의 뭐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갖고 짧게 짧게 해갖고 돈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챙기면 괜찮잖아요. 이제 소심하게. 예? 우리가 뭐 저기 막 유튜버 막 몇십억 갖다 하는 사람들만치는 못 되더라도 작은 행복도 작은 수익도 행복으로 느낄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뭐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돼요. 예. 자, 오늘 저 월요일인데 고생하셨고, 자, 일단 한번 일단 바로 올려드릴게요.